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어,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추석 당일로 알고 있어요. 네, 추석 당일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십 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어, 또 익숙한 풍경이시죠. 오늘, 어, 장곰항 땡큐 좌대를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바람이 바다인데 한 점도 없습니다. 바람이 한 점도 없고 현재는 간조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육물입니다. 육물. 오늘 육물이고 사실 물때를 볼 때는 오늘 쭈꾸미나 갑오징어 낚시가 안 되는 물때예요. 안 되는, 남들은 안 된다고 하는 물때인데, 어, 낚시에 또 있어서, 어, 힐링의 큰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냥 그런 거 다, 네, 머리 아픈 거 다 고민 같은 거 집어치우고 그냥, 네, 땡기는 대로 또 하고 싶을 때 그냥 무작정 떠나는 게 진정한 힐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되었고요. 어, 또 가장 큰 이유는 저희 지난번, 네, 어, 마지막에 우리 김동현님과 김용환님과 이렇게 함께 동출 왔다가 이제 간, 간지, 어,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저희 부모님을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나눠드렸어요. 근데 너무 드시면서 좋아하시고 너무 맛있었다고, 어, 좀 다시 먹고 싶다고 또 의뢰를 하시고 너무 부모님께서 좋아하셔서, 어, 특별히 또 갔다 오라고 저희 어머니께서 이 좌대 비용까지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저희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이렇게 어머니, 저희 최 여사님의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또 아버지께서는 오늘 해외 출장을 나가시고 해서 저희에겐 명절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어머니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애기들하고 오늘 시간을 보내고 저는 이렇게 가족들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러 오늘은 혼자, 네, 누구와 동출이 아닌 혼자 나왔습니다. 어, 물때도 그렇고 조과도 어떨지 보장을 못 드리기 때문에 따로 밴드에 공지도 올리지 않았고 동출 요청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나홀로 떠난 여행, 말 그대로 조용히 혼자 모처럼 만에 좀 힐링을 하고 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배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제 오늘 땡큐좌대에 들어가서 또 오늘 쭈꾸미 갑오징어 노리면서 한번 어려운 물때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좌대로 이제 들어가는 중입니다. 오늘도 가서 쭈꾸미와 갑오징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들어와서 지금 일곱 시 오십오 분이에요. 지금 물이 막 죽어가는 타이밍이라, 네, 지금 선상 나간다 그래서 오늘 선상 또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상 빨리 나갈 준비해서 오늘 또 나가서 최대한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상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해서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어? 벌써 나왔네요. 네, 지금 첫 쭈꾸미 나왔습니다. 아우, 네. 오늘은 좀 베이트대 갖고 왔어요. 좀 베이트대 갖고 왔고, 네, 얼렁얼렁 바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단 채비, 갑오징어랑 쭈꾸미랑 같이 노리려고 이 단 채비 하고 있고요. 어, 오늘은 베이트, 네, bait rod. Light jigging이라고 아부가르샤, 뉴 솔티파이터, 그거에다가, 네, 토요, 우라노, 인슈어 지투 같이 결합해서 갖고 왔습니다. 네. 자, 얼른 바짝바짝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스피닝만 쓰다가 베이트를 쓰니까 도저히 감을 못 잡겠어요, 사실. 네, 좀 어렵네요. 좀 왔어요. 어, 빠졌다. 네, 빠졌고요. 좀 감 잡기가 베이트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확실히. 하, 이제 베이트도 적응을 해야겠죠? 네. 지금, 어, 십 호 뽕돌, 어, 삼십 호, 네, 삼십, 아, 삼십 호가 아니라 삼십 그램. 네, 삼십 그램짜리 지금 추에다가, 삼십 그램 추도 약간 흘러요. 지금 삼십 그램 추에다가, 네, 지금 구슬에기를 위에다 달고 밑에다가 왕눈 에기 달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 아, 스피닝만 하다 베이트 하려니까 감을 못 잡겠네요. 자, 일단 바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떨어질까봐 카메라를 못 켰는데 방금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까서부터 갑오징어랑 쭈꾸미들이 좀 잘 빠져요. 와, 이 베이트 때, 스피닝 때는 항상 후킹하는 게 익숙해갖고 많이 연습이 됐는데 베이트 때로 후킹을 하려니까 좀 낯서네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경질대라서 약간 후킹이, 네, 좀 낭창거린다 그래야 되나요? 네, 이게 상당한 경질대라서 좀 많이 낭창거려요. 그래서 좀 다소 느낌이, 네, 좀 한 번도 안 쓰던, 이게 어떤 로드냐면 이천십육 년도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저희 지인 따라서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그 선상쭈꾸미를 한번 지인이 같이 가자 그래서 그때 선상쭈꾸미 가려고 샀다가 그때 딱 한 번 쓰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그런 로드예요. 그래서 네, 쭈꾸미요. 네, 그렇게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로드이기 때문에 지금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년 전에, 네, 이 년 전에 썼다가 지금 처음 개시하는 건데 도저히, 네, 안 쓰던 로드라 감도 모르겠고, 네, 이 년 전에 아무튼 샀다가 이제 처음 개시하는 건데 이렇게 또 쓰게 될 줄 몰랐네요. 네. 그래서 아무튼 느낌도 새, 새롭고 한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피닝만 써서 그런지 몰라도 개인적으로는 저는 스피닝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좀 요거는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합사는 지금 일 점 이오, 네, 일 점 이오 그냥 가, 감아왔고요. 백, 백오십 미터 짜리 감아서 지금 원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쇼크리더 없이. 어, 뭐야 이거. 아이, 바닥. 오늘 상당한 마리수를 해야 되는데 걱정이에요. 기다리는 입, 입이 많습니다. 입. 네. 이 쭈꾸미랑 갑오징어를 기다리는 우리 식구가 많아서, 네, 얼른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갑오징어 씨알. <laughs> 예, 옆에 이, 또 이제 같이 또 배 탑승하신 분 계신데 갑오징어를 거의, 네, 어마어마하게 큰 거, 진짜, 네, 정말 큰 사이즈를 잡으셨어요. 아, 멋있습니다. 참, 바다는 이 자체가 힐링인 것 같아요, 정말. 일단, 네, 많이 잡고 싶은 욕심은 낚시꾼으로서 어쩔 수 없지만, 그 외에도 이 자체가, 와, 이 자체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물가 바다 위에 서서 이렇게 낚시하는 이 자체가 그냥 말 그대로 이게 힐링인 것 같아요. 네, 이게 힐링인 것 같고. 네, 이제 좌대로 들어왔고요. 오늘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바람이 갑자기 터지고 파도가 너무 세갖고, 네, 배가 버티질 못해요. 동동 떠내려가고요. 오늘 그래도 조과는, 네, 쭈꾸미 일단 선상에서만 잡은 쭈꾸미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선상에서 일단 요거 잡아왔고요. 그 다음에 갑오징어, 네, 갑오징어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그래도 육물에 기대도 안 했는데 일단 요 정도 잡았고요. 일단 점심 먹고 지금 물이 너무 세서 좌대 자체에서는 어, 운용이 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챙겨온 라면 좀 먹고 그 다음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사장님께서 라면도 끓여주시고 김치까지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덕분에 또 라면은 제가 챙겨왔지만 쭈꾸미도 갑오징어도 제가 잡은 거지만 이렇게 또 혼자 좌대에서 먹기는 처음이에요. 근데 또 이모께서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먹고 또 힘내서 마지막 스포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그 오늘 아까 선상에서 썼던 베이트대 있잖아요. 그 베이트대 오늘 좀 물살이 센 편이어서 베이트대도 일부러 챙겼고 일부러 무거운 거를, 아, 걸렸다. 일부러 무거운 거를 챙겨왔어요. 일부러 무거운 걸 챙겨와서 베이트대를 지금 고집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베이트대를 쓰면서 꽝을 쳤는데 지금 스피닝으로 처음 바꾸자마자 쭈꾸미 한 마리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교체하자마자 바로 쭈꾸미 한 마리 잡았는데 어, 그런 걸 봤을 때 진작 스피닝으로 바꿨으면 그래도 좀 조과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과 후회감이 들어요. 그래서 보시면 네, 지금 여기 이렇게 쭈꾸미 여기 보이시나요? 네, 쭈꾸미 지금 한 마리 잡았거든요. 여기 이 쭈꾸미. 그래서 어, 일단 전 개인적으로 네, 전 개인적으로 어, 쭈꾸미 할 때 물론 사람 이거 취향 차이예요. 취향 차이인데 전 개인적으로 베이트 때보다는 스피닝이 더 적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좀 감각적인 부분이나 여러 부분으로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저는 스피닝이 훨씬 용이하고 더 유리하네요. 그리고 캐스팅이 일단 가능하고 저거는 지깅대, 라이트 지깅대라 낭창거리는 거라 캐스팅이 좀 힘들어요. 장타가 안 되기 때문에, 장타가 안 되면 네, 워낙 유속이 세갖고 공략할 수 있는 범위도 없고, 그 대신 무겁긴 달 수 있지만 무겁게 달아도 흘리긴 매한 가지고 대신 빨리 가라앉긴 하지만 그만큼 감이 무뎌져요. 그 무게 때문에, 봉돌 무게 때문에 감을 느끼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스피닝이 맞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네, 이모께서 또 이렇게 포도를 주셨네요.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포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이제 슬슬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고요. 어, 여기는 여섯 시 반서부터 다섯 시, 다섯 시까지예요. 다섯 시까지인데 확실히 물이 다시 살아나니까 너무 세요. 너무 세고, 네, 일단은 아까, 어, 쭈꾸미 한 마리 잡고 그 다음에 갑오징어 했는데 올라와서 네, 먹물을 찍 쓰면서 눈앞에서 바로 떨궜어요. 그 두 마리 외에는 별다른, 네, 지금 조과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잡은 거는 쭈꾸미, 여기서 좌대에서 오늘 잡은 건 쭈꾸미 한 마리가 다고요. 네, 갑오징어는 놓쳤으니까 뭐 제게 아닌 거니까 그거는 이제 빼고, 네, 이렇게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선상이, 어, 그나마 신의 한 수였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뭐야 이거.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육물때, 육물때는 쭈갑 낚시 안 하는 걸로, 네, 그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어, 큰 기대 없이, 네, 그냥 말 그대로 힐링하러 왔으니까 다행이지, 정말 크나큰 기대를 갖고 왔었으면 정말 큰 실망을 했을 뻔했습니다. 지금 뭐가 왔어요? 네. 그래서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쭈꾸미 낚시나 갑오징어 낚시는, 어, 조금 무시, 일물, 이물, 삼물, 사물까지가 제일 선장님도 적당한 때라고 말씀하시고 저도 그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네. 하실 분들은 조금 무시, 일물, 이물, 삼물, 사물 그때를 참고하셔서 하시고요. 네, 이렇게 쭈꾸미 한 마리 결국 잡았습니다. 오! 네, 쭈꾸미 이렇게 잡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짐 정리하고 이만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다들 또 남은 명절 잘 보내시고 또 항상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 넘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